안녕하세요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저 구독자 100명 돌파했답니다. <laughs> 축하 축하. <laughs> 감사합니다. 모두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. 힘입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아이, 작은 아이들이 나왔어요. 매일 이 화분이 큰 애들만 있었는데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만들어 주셨답니다. 요 사이즈로 <laughs> 요 사이즈, 넓이 11, 키는 11, 넓이 11, 키는 11, 조금 11 되는 아이, 11 되는 아이, 요 아이들은 15,000원씩입니다. 15,000원. 예쁘지요? 이렇게 또 조그맣게 큰 아이보다 이렇게 조그마한 아이 보니까 또 나름 색다르네요. 색다르고 예쁘고. 요런 아이들도 몇 개 만들어 주셨고, 요렇게 하얀 아이, 이렇게 흰색 계통에 약간 그레이톤 섞인 아이, 요런 아이 만들어 주셨답니다. 제가 먼저 이렇게 <laughs> 방울복랑곰 심은 아이 보여드렸었죠? 그거보다 작은 아이예요. 그거보다 이렇게 작은 아이. 와, 근데 생각보다 요 작은 아이들도 예쁘네요. 여기 방울복랑곰이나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도 좋고, 야생화 심어도 이뻐요. 야생화 심어도 이쁘고, 뭘 심어줘도 와, 이렇게 조금 무게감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은 15,000원씩입니다. 색깔별로 있는데 조금씩 디자인은 틀려요. 한 선생님이 만드신 거라도 이렇게 손으로 다 이렇게 문양을 놓으신 거라 문양은 조금씩 다 틀리답니다. 이 아이를 1번으로 데리고 가겠습니다. 2번 아이 갈게요. 2번입니다. 똑같은 아이들이에요. 똑같은 모양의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조금 더 작은 아이. 넓이는 9, 입구는 9, 키는 10, 10되는 아이입니다. 9 곱하기 10, 10되는 요 아이들. 이 아이들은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. 와, 이렇게 보면 색감 있고 이렇게 구멍 물빠짐도 잘 만들어 주셨고, 바닥 사이즈, 바닥도 멋스럽게 해주셨고, 요거 여기도 이렇게, 안도 요렇게, 그리고 요 옥색깔 나는 아이, 요 옥색깔 나는 아이 요렇게 도자기 모양의, 요 아이 진짜 요 아이는 느낌이 볼수록 예뻐요. 이렇게 색감이 질리지 않는 그런 아이입니다. 요 아이들은 10,000원입니다. 사이즈 예쁘죠? 여기다 뭘 심어도 다 예쁠 것 같아요.
9 곱하기 10 되는 아이 10,000원입니다. 3번 아이 가겠습니다. 세 번째 아이들. 세 번째 아이들도 공방분 손수 직접 만들어서 빚으신 분. 이 아이들은 보통 9 곱하기 12 정도 돼요. 9 곱하기 12 되는 이 아이들 각자 나름 개성 있죠. 이 아이들도 10,000원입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, 이렇게 생기고 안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호리병처럼 여기는 좀 턱이 있어요. 이렇게 턱이 있고 요 아이는 그냥 이렇게 솟대 3마리 <laughs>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랍니다. 모양은 각자 제각기 다 틀려요. 종류는 이렇게 보면 모양이 조금씩 다 틀려요. 색감은 똑같고, 그리고 와, 묵직한 아이. 요 아이도 다육이 심어주니까 멋스러워요. 그리고 먼저 조 아이도 다 완판했답니다. 어저께 가져온 따끈따끈한 물건이에요. <laughs> 조그만 분 나오셨다 그래가지고 한달음에 달려가서 가져왔답니다. 요 아이들도 10,000원씩입니다. 이 아이들도 한번 데려다가 목대 있는 아이나 이렇게 이런 아이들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 아이 3번입니다. 4번 아이 갈게요. 2번 아이들은 패랭이꽃입니다. 완판돼서 또 입고됐어요. 요 패랭이꽃은 들어올 때마다 완판이에요. 와, 이거 색상이, 이건 제가 이런 색상을 좋아하거든요. 은은한 톤에 조금 분위기 있고 이런 거. 근데 요 아이들이 그래서 처음에 가져왔는데, 가져올 때마다 완판입니다. <laughs> 요 아이는 9 곱하기 11, 넓이는 9, 넓이는 9, 키는 11 되는 아이. 요 아이 가격은 15,000원씩입니다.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예요. 두 가지로 나오는 이 아이들은 패랭이꽃이랍니다. 예쁘죠? 패랭이꽃. 와, 너울너울. 꽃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쌍으로 해주시면 더 예뻐요. 요것도 이제 수량은 많이 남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도 열심히 <laughs> 갔다가 완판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 4번입니다. 다음 아이 갈게요. 5번 아이입니다. 와, 아가 그림, 애기들, 학생들이에요. 학생들. 가방 메고 학교 가는 아이들. 그리고 정사각형. 요 아이는 정사각형. 그리고 요 아이는 동그란 아이, 필통처럼 동그랗게 생긴 아이. 사각은 8 곱하기 11, 그리고 가격은 12,000원. 원통은 9 곱하기 10, 가격도 12,000원. 똑같은 아이들이에요. 똑같은 아이들 이렇게 그림 <laughs> 아기들을 저기로 모아봤답니다. 요 아이들도 꾸준히 잘 나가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보면 꾸준히 나가고 있는 아이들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이렇게 질리지 않고 이렇게 베란다에 이렇게 놨을 때 저기 활달한 모습, 그런 아이들입니다. 요 아이들 12,000원입니다. 정사각형하고 원형하고 두 가지입니다. 특이하게 생겼죠? 비행 접시 같이 생긴 아이들 <laughs> 먼저도 쌍으로 갔다가 보여드려서 내보냈는데, 요 아이들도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렇게 비행 접시처럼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구멍 요렇고 요런 데는 뒤에 있는 방울복랑근처럼 저렇게 목대 있는 아이 이렇게 심어줘도 이쁘고, 입장 큰 창 같은 거 심어줘도 예쁜 그런 아이예요. 다리도 이렇게 길고, 넓이는 10, 키는 10이 되는 아이. 요 아이들은 13,000원씩입니다. 개당 13,000원. 예쁘죠? 요거는 색상으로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아이는 요렇게 푸르스름한 색, 한 아이는 감장에 요렇게 푸르스름함이 <laughs> 가미한 아이들. 요렇게 두 아이. 요 아이들은 13,000원씩입니다. 요 아이도 괜찮아요. 데려다가 다육이 예쁘게 한번 심어보세요. 다음 아이 갈게요. 이번 아이는 사각형의 수제화분. 와, 요 아이 선인장분입니다. 요 아이도 꾸준히 나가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. <laughs> 선인장분. 요 아이들 정말 안정적으로 생겼어요. 요게 다리까지 다 일체형이고, 요 앞에 큐빅 박힌 아이는 선인장이랍니다. 선인장. 넓이 10 곱하기 키는 11 되는 아이. 키는 11, 넓이는 11. 가격은 24,000원입니다. 요 아이도 참 예뻐요. 이렇게 안도 이게 흙으로 이렇게 저기 한 거라, 다 흙으로 만들긴 <laughs> 하지만 유난히 물빠짐이 좋고 다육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있는 아이들이 있답니다. 요 아이 10 곱하기 11 24,000원. 저는 여기다가 그때 다육이 여기 복랑금을 심어줬답니다. 이렇게 예쁘지요?
와, 이렇게 놓을까요? 이렇게 한번 놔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방울복랑금을 심어줬어요. 방울복랑금을 이렇게 심어줬는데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지금은 자리가 잡혀서 이제 잘 무럭무럭 자라기만 하는 이 아이들. 여기다 방울복랑금 심어줬더니 너무 예뻐요. 요 아이 한번 데려다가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한번 심어보세요. 고급지답니다. 이 아이는 10 곱하기 11 24,000원입니다. 다음 아이 갈게요. 장미꽃 넝쿨입니다. 장미꽃 넝쿨이 담장을 이렇게 둘러주고 있네요. 요것도 꾸준히 나가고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, 우당골 아이들이죠. 우당골에서 만들어준 아이. 요즘은 이렇게 집 모양, 대문 이렇게 요런 그림이 대세인가 봐요. <laughs> 요렇게 만들어준 그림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동그란 아이, 이렇게 생긴 아이. 요 아이도 이뻐요. 저도 요 아이 예뻐가지고 여기다도 제가 다육이를 심어줬거든요. 요 큰 아이는 10 곱하기 13. 요 아이는 18,000원. 여기 다리도 이렇게 생긴 요 아이는 18,000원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 요 아이는, 아이고, 오, 큰일 날 뻔했네. 요 아이는 10,000원. 요 아이는 10,000원입니다. 요렇게 한 쌍, 요렇게 한 쌍. 이렇게 보면, 요렇게 색이 똑같고요. 요렇게 색이 똑같답니다. 요렇게. 예쁘죠? 예쁘네. <laughs> 요 아이들, 납작한 아이는 10,000원. 장미꽃 넝쿨 우거진 아이, 대문이 딱하니 있는 아이는 18,000원입니다. 예뻐요. 이것도 이렇게 쌍으로 모셔다가 다육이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화사하죠? <laughs> 우당골 아이였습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 콩분입니다. 콩분. 요것도 어저께 나온 따끈따끈한 아이랍니다. 와, 귀여운 아이예요. 어제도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요 콩분들 개당 4,000원짜리, 보통 6 곱하기 7 정도 되는 아이. 다리도 이렇게 앙증맞게 생겼고, 아이고 이뻐라.
요렇게 <laughs> 요 선생님 사인도 들어가 있고 색감은 다 요런 식이랍니다. 요렇게 빚어준 아이들. 요거는 요렇게, 요 아이는 동글동글한 아이예요. 동글동글한 아이. 그리고 요거 요렇게 옥색깔으로 만들어준 아이. 아우 귀여워. <laughs> 요 아이들을 마지막 영상으로 담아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4,000원이신 건 다 아시죠? 콩분 4,000원. 그냥 색깔별로 구분하셔도 되고 5개씩 묶어서 5개 묶어서 예쁘게 보내주세요 하면 5개 예쁘게 엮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요 콩분을 마지막으로 봉봉이네 영상 마치겠습니다. 와, 100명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봉봉이는 내일 또 예쁜 화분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